어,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을 인수한 건 마치 구글이 유튜브를 인수한 것과 비슷해. 유튜브를 인수한 덕분에 구글은 동영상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잖니. 페이스북도 시장 가치의 두 배를 주고서라도 인스타그램이 다른 경쟁자의 손에 넘어가는 것만은 막고 싶었을 거야.
의 시장 상황이 제일 중요한데요. 스마트폰이라는 시장이 막 폭발하기 시작했을 때죠. 많은 사람들이 자리에 있던 피씨에서 스마트폰으로 계속 옮겨가기 시작했어요. 페이스북은 당시에 피씨 기반이었죠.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사실 나왔는데 되게 불편했어요. 그런 와중에 인스타그램이라는 모바일에 최적화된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나온 거죠. 급속하게 영상으로 넘어가는데 페이스북 뜯어 고쳐야 되느냐. 기능을 계속 추가하죠. 하지만 판이 다르잖아요. 판이 다르니까 개선을 하는 게 어느 정도 제한이 걸립니다. 그리고 십 대들이 페이스북 너무 올드해 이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새로운 걸 찾았는데 그게 바로 인스타였고, 저커버그 입장에서는 인스타그램을 지금 사야 된다. 우리 시장을 뺏기지 않으려면 저 회사를 우리 회사로 만들어야 라고 해서 어, 바로 인스타그램을 인수하게 된 거죠. 재밌는 건 국내에 계신 많은 분들이 인스타그램이 메타 플랫폼스의 자회사인지 몰라요. 전혀 다른 회사로만 알고 계세요.
맞아요. 사실은 이제 한국의 이런 기업의 성장 구조랑 좀 다른 것은 한국의 대기업은 인수 따위는 없다. 이렇게 어, 너무 아깝다.
직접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런 사고의 차이, 이거는 왜 발생할까요?
아무래도 미국의 자본시장의 특성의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오.
우리나라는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걸 내 것으로 만드는 거에 대해서 약간의 거부감 아니면 사회적인 눈치 이런 걸 많이 보는데, 미국은 철저하게 자본주의에 입각해서 가치가 있는 회사를 제값 이상을 주고 사서 내재화한다. 이게 일반적이거든요. 말씀 나누고 있는 이 빅세븐 기업들도 계속 꾸준하게 인수합병하고 있어요. 이유는 본인들이 부족한 부분 아니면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던 부분을 외부에서 수혈을 해서 이겨나가는 거죠.